하나님의 일은 순종을 통해 일어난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태어나서 눈으로 빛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사람이 빛을 보게 되는 사건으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세 가지를 알아보자. 일. 하나님의 일은 긍휼한 마음에서 일어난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천 년 전 당시 세상은 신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안식일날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걸하는 맹인을 보며 맹인으로 태어난 그가 죄인이라고 확정을 하고 정죄하듯 누구의 죄로 이렇게 태어났느냐고 예수님께 질문하였다. 제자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저 사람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 저렇게 태어났다라고 생각하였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그가 맹인으로 태어난 이유는 어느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 위해서 내가 온 이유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한 영혼의 상함과 그 아픔을 보시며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온 것은 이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나보다 더 낫고 좋게 여길 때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신다. 우리 믿는 신앙인들은 남을 판단하는 날선 시선이 아니라 냉혹한 의심이 아니라 사랑과 겸손으로 온유와 섬김의 인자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아야 한다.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이. 하나님의 일은 기회가 있을 때 해야 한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아픔을 긍휼함으로 치유하셨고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대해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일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 우리에게는 곧 일할 수 없는 밤이 찾아온다. 낮은 은혜의 해이고 구원의 때이다. 일을 하고 싶어도 밤이 찾아오면 일을 할 수가 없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실 기회가 온다면 붙잡고 사명을 주시면 사명을 감당하고 헌신할 때 오면 그 일을 하시고 복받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삼. 하나님의 일은 순종을 통해서 일어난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예수님께서 갑자기 맹인에게 다가가서 만졌을 때 죄인이라고 평생 손가락질 받고 살아온 맹인도 놀랐을 것이고 제자들도 예수님의 행동에 놀랐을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진흙을 만들어서 맹인의 눈에 바르는 이 행동을 신학자 린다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창조행위를 그 맹인에게 하신 것이라고 한다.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다. 실로암 못은 시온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인데 생명수처럼 질병을 치유하는 신성한 물로 여겨졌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맹인은 예수님 말씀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었다. 언제 눈이 보였는가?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바랐을 때 눈이 보였는가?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맹인이 예수님이 가서 씻으라는 그 말에 순종하여 못에 찾아가서 씻었을 때 눈이 떠지고 세상이 보이게 되었다. 하나님의 일은 말씀을 듣는 자가 순종의 자리로 갈 때 나타난다. 순종은 하나님의 축복의 일이 일어나는 현장이다. 순종이 예배보다 낫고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헌금보다 낫다고 하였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모세를 통해서도 새로운 시대를 살아갈 때 중요한 신앙의 원칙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아, 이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순종은 보이지 않는 길을 걷는 것처럼 그 시작과 과정은 힘들고 어려워 눈물의 씨를 뿌리는 것 같을 수 있으나 그 순종의 끝은 하나님의 은혜로 단을 거두는 풍성한 열매가 가득할 것이다. 한 번 더 읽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순종을 통해 일어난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태어나서 눈으로 빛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사람이 빛을 보게 되는 사건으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세 가지를 알아보자. 일. 하나님의 일은 긍휼한 마음에서 일어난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천 년 전 당시 세상은 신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안식일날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걸하는 맹인을 보며 맹인으로 태어난 그가 죄인이라고 확정을 하고 정죄하듯 누구의 죄로 이렇게 태어났느냐고 예수님께 질문하였다. 제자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저 사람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 저렇게 태어났다라고 생각하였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그가 맹인으로 태어난 이유는 어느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 위해서 내가 온 이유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한 영혼의 상함과 그 아픔을 보시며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온 것은 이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나보다 더 낫고 좋게 여길 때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신다. 우리 믿는 신앙인들은 남을 판단하는 날선 시선이 아니라 냉혹한 의심이 아니라 사랑과 겸손으로 온유와 섬김의 인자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아야 한다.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이. 하나님의 일은 기회가 있을 때 해야 한다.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아픔을 긍휼함으로 치유하셨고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대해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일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 우리에게는 곧 일할 수 없는 밤이 찾아온다. 낮은 은혜의 해이고 구원의 때이다. 일을 하고 싶어도 밤이 찾아오면 일을 할 수가 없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실 기회가 온다면 붙잡고 사명을 주시면 사명을 감당하고 헌신할 때 오면 그 일을 하시고 복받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삼. 하나님의 일은 순종을 통해서 일어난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예수님께서 갑자기 맹인에게 다가가서 만졌을 때 죄인이라고 평생 손가락질 받고 살아온 맹인도 놀랐을 것이고 제자들도 예수님의 행동에 놀랐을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진흙을 만들어서 맹인의 눈에 바르는 이 행동을 신학자 린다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창조행위를 그 맹인에게 하신 것이라고 한다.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다. 실로암 못은 시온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인데 생명수처럼 질병을 치유하는 신성한 물로 여겨졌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맹인은 예수님 말씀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었다. 언제 눈이 보였는가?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발랐을 때 눈이 보였는가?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맹인이 예수님이 가서 씻으라는 그 말에 순종하여 못에 찾아가서 씻었을 때 눈이 떠지고 세상이 보이게 되었다.
하나님의 일은 말씀을 듣는 자가 순종의 자리로 갈 때 나타난다. 순종은 하나님의 축복의 일이 일어나는 현장이다. 순종이 예배보다 낫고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헌금보다 낫다고 하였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모세를 통해서도 새로운 시대를 살아갈 때 중요한 신앙의 원칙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아, 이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순종은 보이지 않는 길을 걷는 것처럼 그 시작과 과정은 힘들고 어려워 눈물의 씨를 뿌리는 것 같을 수 있으나 그 순종의 끝은 하나님의 은혜로 단을 거두는 풍성한 열매가 가득할 것이다.